이래저래 6월 한 달, 5월 한 달이 또 5월 한 달이 5월 31일이나 있는 큰 달인데 한 달이 또 정신없이 또 그냥 휙 지나가고 또 6월이 다가왔습니다. 이게 정신 바짝 안 차리면은요. <laughs> 정신 바짝 안 차리면 시간 막 그냥 휙휙 흘러갑니다. 시간은 흘러가는 것은 좋은데 우리가 이게 워낙 이게 이 뭡니까? 돌아가는 세월이 워낙 시간이 빨리 흘러가기 때문에 순간순간 우리가 늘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놓치지 말아야 되는데 막 하다 보면은 놓치는 것도 생기고, 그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내 마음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이제 우리가 바삐 돌아가더라도 마음은 자꾸 이렇게 점검하고 체크하고, 그래서 우리 마음 공부하는 우리 다 크게 보면 수행하는 사람이잖아요, 그죠? 다른 말로 말하면 도를 닦는 사람입니다. 길도. 예. 이제 마음 공부하는 것이 도 닦는 거죠. 예, 근데 길을 닦아 나가는 그러한 겁니다. 열려 있고 그러한 쉬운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무도 가지 않는 그 길을 내가 힘들게 길을 만들면서 나아가는, 그죠? 그러니까 우린 지금 대단한 일을 하고, 늘 내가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대단한 일을 하고 있다. 그런 자긍심을 갖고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죠? 일본에 갔을 때 이제 우리 그 가이드 하시는 그 분의 이야기가 이제 일본에 이제 산 그 신사나 사찰이나 몇 군데 이제 가면서 이야기가 일본 불교는 선진화가 안 돼 있어요. 나라는 선진국인 것 같은데 사람들이 국민들이 이렇게 불교 사찰이나 이런 데 신행하는 걸 보면 선진화가 안 돼 있어요. 그 왜 무슨 이야기냐 이제 들어보니까는 이제 우리로 말하면 이제 늘 비는 불공, 기복불공입니다. 그죠? 늘 이 분들이 갖고 있는 생각들이 일본 사람들의 생각이 그렇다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이 우리 가까이 있으면서 일본 사람들 성향하고 국민성하고 우리 한국 사람하고 많이 달라요. 아시죠? 많이 다릅니다. 여하튼 늘 이렇게 보면은 천재지변이 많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에 비하면 우리나라는 천재지변보다는 우리나라 참 인재가 많은 것 같아요. 그죠? 여하튼 우리 크게 인연관계로 들여다보면은 천재지변도 다 사람이 만들어내는 인재와 마찬가지다. 그 사람의 어떤 인연관계에 의해서 천재지변도 일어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여하튼 그런 일들이 워낙 많이 일어나니까 늘 왔다 갔다 절에도 다 자주 들리고 뭐 신사에도 들리고 하지만 사람들이 딱 비는 건 하나 있대요. 그 내가 내 마음속에 비는 거는 오늘 또 무사히, 뭐, 그죠? 늘 무사할 수 있도록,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불교 공부를 한다 하면서 뭐 교리 공부를 한다든지 또 우리가 우리처럼 마음 공부를 한다든지 해서 마음을 닦고 우리 인과관계를 내가 이치를 체득하고 그리고 내 마음 밝히는 그런 신행이 아니라 말 그대로 신앙이에요. 신앙. 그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이제 들으면서 그것과 비교하면 우리 한국 불교 속에서 우리 진각종은 참회원의 문을 열고 또 시민불교, 그래 진각종이라는 어떤 종명을 갖고 우리가 시민당에서 마음공부를 하고 있지만 우리가 하는 마음공부는 되게 뭡니까? 선진화된 공부고 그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자긍심을 가져야 됩니다. 선진화된 내 마음공부를, 선진화된 신행의 모습이에요. 불교 신행을 하더라도. 그리고 뭡니까? 고급스러운 곳이다. 제가 옛날에 우리 시민당은 가장 고급스러운 곳이다. 왜? 뭔가 막 볼 것이 있고 장엄스러운 것이 없다 손 치더라도 그러한 장엄스러운 것이 없는 것이 가장 고급스러운 곳이다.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왜 고급스러운 곳인가? 그때 한번 말씀을 드렸죠. 여하튼 우리는 가장 고급스러운 곳에서 가장 선진화된 어떤 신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진각종 진언 행자들은. 그죠? 종조님 당시에 참회원의 문을 열면서 참회운동을 하셨단 말이에요. 참회라는 것을 통해서 사회운동을, 사회의 어떤 국민 정신 계몽운동을 하신 거예요. 참회운동을 하셨고, 그죠? 참회운동을 통해서 왜 참회운동을 통해서 내 사람의 어떤 심성이 밝아지는, 그죠? 그래서 심성이 밝아져서 내 마음에 본래 갖고 있는 그 불성이 드러날 때 그걸 심인이라 해서 심인을 밝혔다. 심인이 밝아진다. 그래서 우리가 시민불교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심인이 완전히 밝아진 그 경지가 바로 진각의 경지다. 그게 진각종이에요. 진각의 경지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방금 공부한 것처럼 병 고치러 왔습니까? 마음 고치러 왔습니까? 자, 내가 병과 빈과 쟁, 병의 고통과 가난의 고통과 어떤 불화의 고통을 고를 내가 해탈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지만 그 마음 공부하는 차원에서 그것이 그 현실 해탈이 현실 해탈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현실이 해탈되기 전에 내 마음이 고쳐지고 마음이 밝아지고 심인이 드러날 때 현실 해탈은 심인이 밝아진 만큼, 심인이 드러난 만큼, 내 마음이 고쳐진 만큼 현실 해탈이 이루어지더라. 그죠? 그죠? 그에 대한 어떤 어떻게 보면 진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고 그걸 이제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늘 자긍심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저는 제가 제 개인적인 어떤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가장 고급스러운 곳이고 그리고 가장 내적으로 장엄한 곳입니다. 그죠? 장엄한 곳이다. 자, 그러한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진각종 우리 심인당에서 신행하는 우리 보살님들은 뭡니까? 우리가 고급스럽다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 늘 우리 희사하고 계행하고 하심 육행, 육바라밀, 육실천, 육행을 이야기합니다만은 인간이 본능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남에게 줄 때 기분이 좋아진답니다. 본능적으로. 그래서 왜 어릴 때 집에서 엄마가 심부름을 시켰는데 옆집에 가서 뭘 좀 빌려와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가서 우리 엄마가 우리 아버지가 이걸 좀 빌려달라고 하시던데요 하면서 가서 빌려옵니다. 그죠? 안 그러면 또 이야기 해놨으니까 가서 가면 줄 거야. 그때 마음과 엄마나 집에서 엄마가 뭔가 맛있는 거를 해서 이거 옆집에 갖다 주고 와라 라고 해서 그 심부름을 할 때 두 심부름 중에 어떤 심부름이 더 심부름 하는 사람이 기분이 좋을까요? 갖다 드리고 와라, 베풀고 와라. 그때는 그냥 신이 납니다. 근데 빌려와라 그러면은 왠지 쭈삣쭈삣하고 하기 싫어요. 왜? 본능적으로 줄 때 기분이 좋아요. 줄 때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야기해서 고급스럽다는 이야기는 베푸는 것이 고급스러운 겁니다. 베푸는 것이 고급스러운 거예요. 자, 이번에 이제 여행 일정에서도 이렇게 이제 한 번씩 자유식이 있고 이제 식사를 공양을 같이 하고 했는데, 자, 오늘 저녁은 오늘 내가 공양을 할게요. 그러면서 누가 이렇게 공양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이제 몇 사람이 나와서 이제 음식을 먹으면은 음식 뭘 먹냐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겠지만은 현실적으로 자, 중생심을 보면은 내 주머니에 돈이 안 나가고 저 사람이 오늘 밥을 사니 나는 기분이 좋아요. 그죠? 내 주머니 돈은 굳은 거잖아요. 그죠? 중생심으로, 근데 중생심에서는 그런데 우리가 본심의 차원에서는 어때요? 뭔가 미안하고 빚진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찝찝해요. 그럼 나도 사야 되는데? <laughs> 찝찝해. 나도 한번 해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누구나 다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가 중생심으로만 탁하게 막 살아가면 그걸 못 느낄 수 있어요. 왜? 본심이라는 것이 이게 살짝 드러나야 되는데 중생심이 너무 탁하고 너무 어두우면은 내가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것이 우리가 본심이고 누가 시민이지만 그것이 가려져 있으면은 너무 탁해져 있으면 그게 드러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냥 좋은 거예요. 아, 오늘 나 돈 굳었네. 그렇지만은 그래서 우리가 본심을 들여다보는, 우리가 명상을 하고 염송을 하고 하는 것은 이걸 통해서 내 본심을 내 살짝 살짝 아무리 가려져 있지만은 그게 있단 말이에요. 그죠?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딴 데서 갖고 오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내 마음에 있어요. 그죠? 하여튼 우리 아무리 보살님들은 늘 우리가 한 번씩은 탁해지더라도 늘 내가 본심을 찾고자 공부하고 내가 진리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수행하는 우리 진언 행자들이기 때문에 다들 저와 비슷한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아, 마음은 빚졌다는 마음을 갖고 있고, 그럼 나도 한번 내가 공양을 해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있어요. 왜? 자, 그게 바로 자, 그 본심이 드러나는 그 공부가 바로 고급스러운 겁니다. 그죠? 우리가 음식을 할 때도 우리나라 한국 음식이 특히 바깥에서 먹는 음식은 뭐예요? 맵고 짜고 달고 그러는 거잖아요. 밖에 음식에 많이 익숙해져 있으면은, 그죠? 집에서 하는 음식이 맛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왜? 그 자극적인 양념에 너무 이렇게 뭡니까? 익숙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중생심에 바라봤을 때는 우리가 내 고급스러운 것을 다 밖에서 찾아요. 밖에 찾습니다. 우리가 좋은 차, 좋은 집, 좋은 물건 이런 것들을 다 가져야지만은 고급스럽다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중생심으로 바라봐서 그런데 내 본심의 차원에서 보다 보면은 그게 아니란 이야기예요. 음식도 뭡니까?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양념으로서 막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재료 본연의 맛을 그대로 살려내기 위해서는 너무 많은 양념을 하면은 그 재료가 갖고 있는 그 본래 그 깊은 맛을 못 찾죠. 그잖아요. 그죠? 그래서 왜 사찰 음식 같은 경우는 양념을 많이 안 하잖아요. 근데 그 깊은 향과 그 재료가 갖고 있는 그 본래의 그 향과 맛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어요. 그죠? 그 결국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진짜 고급스러운 삶은, 진짜 우리가 소중한 삶은 뭐냐 하면은 바깥에서 찾는 것이 아니에요. 명품차가 있어야지 내 삶이 행복한 삶이고 고급스러운 삶이고, 좋은 집을 갖고 있어야지만, 명품 가방이 있어야지만은 내가 고급스러운 삶을 사는 건 아니에요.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우리 심인당은 밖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밖으로. 지금 우리 장엄불사에서 이렇게 본존 장엄을 한 거는 그나마 조금 우리가 치장을 한 거예요. 조금 장엄을 한 겁니다. 그죠? 우리 본래 우리 예전의 심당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심당은 와서 볼 게 하나도 없잖아요. 뭘 봐야 돼요? 바깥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바깥에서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들어와서 하는 것은 내 마음 밝히고 내 심의를 드러내고, 그죠? 그거밖에 없어요. 그죠? 재료 본연의 마음, 내 본래의 마음을 드러내는 그게 가장 고급스러운 것입니다. 가장 고급스러운 것이에요. 여행 일정 마치고 차를 타고 이렇게 오면서 울릉도에 계신 정사님 말씀이 예전에 자기가 당신이 이제 이게 대구에 있을 때는 서울에서 이제 거기 출장을 갔다 온다든지 회의를 갔다 오든지 할 때는 쭉 내려올 때 구미 정도 오면은 이제 집에 다 와 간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조금 편안해진답니다. 경주에 있을 때는 영천 정도 와야지 이제 집에 다 와 간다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이제 울릉도 계시니까 배를 타야지 이제 다 가는구나. <laughs> 마음이 편안함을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그 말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내 집이라는 것이 내가 내 집에 가까워지면 내 마음이 편안한 곳이 내 집이구나. 내 집이구나. 우리 바깥에 아무리 좋은데 물론 여행을 다녀야 되죠. 견문도 넓혀야 되고, 그죠? 그것도 하나의 내가 경험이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일입니다. 내 견문을 넓히고, 내 어떻게 보면은 일상의 생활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것을 통해서 내가 새로운 생각도 하게 되고 정리도 하게 되고 그러한 계기가 되죠. 그렇지만 결국은 뭡니까? 아무리 돌고 돌고 돌아도 아무리 좋은 곳을 많이 보고 좋은 음식을 많이 먹고 좋은 데서 잠을 자더라도 내 집이 제일 편하지 않습니까? 그죠? 내 집이 제일 편하죠. 그죠? 제일 편한 거 맞죠? 예. 그래서 어때요? 집이 가까워지면 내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내 집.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은 내가 내 본심만 찾아게 되면은 내 집이라는 것이 내 마음의 본심이에요. 내 본심으로만 살면은 바깥 세상에 아무리 시끄럽고 주변의 환경이 찌그덩 찌그덩해도 내 마음은 늘 편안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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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정신없이 바쁘게 살아가더라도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놓치지 말아야 된다. 심당에 와서 자승일 와서 자승일 불공하는 거, 내 집에 들어와서 내 마음의 본래의 마음을, 본심을 찾고자 하는 공부입니다. 그죠? 내 마음이 지극히 한없이 편안할 수 있는 인연을 만들어 나가고 지극히 편안할 수 있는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죠? 내 집이에요. 내 마음입니다. 본심이란 것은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진언봉독합니다.